비행기가 활주로를 뜨다가 활주로 땅을 쭉 가다가 어느 단계에서 공중으로 뜹니다. 그걸 take off 그럽니다. 이륙이죠. 이륙. 땅으로 쭉 가다가 하늘에 뜨는 그 순간을 take off, 이륙이라 그러고, 이륙한 뒤에는 하늘을 쭉 달리다가 목적지에 가서 비행기가 내립니다. 그걸 랜딩, 착륙이라 그럽니다. 사회 현상을 사회학에서는 그걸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조선이 다산 정약용 선생이 탄식했듯이 나라가 망하는 길을 계속 나갔습니다. 백성들은 도탄에 빠지고 나라는 부패하고 망하는 길로 계속 나갔습니다. 드디어 110년 전에 일본의 나라가 통째로 뺏겼습니다. 그 뒤로 100년이 지나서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뜨기 시작합니다. 이걸 사회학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은, 침체된 사회가, 망해가는 나라가 새롭게 일어서는 그 계기, 그걸 sudden up, 갑작스럽게 뜨는, 비행기로 말하면 take off, 이륙하게 하는 그 힘, 그 에너지, 그 어디서 일어나느냐? 어떤 특정한 지도자, 특정한 그룹이 국민들에게 도전을 하고 창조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우리도 할 수 있다. 우리가 왜 일본의 종살이하고 세계에서 열등국이 되겠냐? 우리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정신을 퍼뜨리는 지도자, 그런 단체, 그런 정당이 출현합니다. 교회로 말하면은 교회가 늘 침체돼 갑니다. 우리 신광교회는 우리가 다 겪은 바입니다. 큰 뜻을 품고 이 좋은 자리에 큰 예배당을 지었는데 서서히 서서히 빚더미에 앉아서 교회가 문을 닫든지 이단 종파의 교회당을 넘기게끔 됐습니다. 그때 우리 두레 교회와 합쳐가지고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렇게 일어서게 되는 힘, 그걸 사회학에서는 에누바이러스입니다. 에누바이러스. 대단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한 가정, 한 교회, 한 나라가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러스가 감기 올리듯이 코로나도 바이러스입니다. 그렇게 망해간다, 희망 없다, 탄식하는 그 자리에 특정인, 특정 집단이 나타나서 아니다, 우리도 할 수 있어, 그런 바람을 불어넣습니다. 그러면은 그런 생각이 전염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 그런 에너지를 전염시키는 것을 에누 바이러스라 그럽니다. 바이러스가 감기 옮기듯이 그 앞에 에누자를 붙여서, 에누는 영어의 need, 필요, 요구 그런 단어지요. 그 need에 N자를 붙여서 에누 바이러스를 가진 개인, 그런 집단, 그런 사람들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헤매고 있는 역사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킵니다. 그러면 그 다른 사람들이 전염이 됩니다. 에누 바이러스가 퍼뜨려지는 겁니다. 맞아. 우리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서로 원망하고 망해가는 역사를 계수하고 있었구나. 신광두레교회 교인들 각 가정, 일터 사업장에 그런 에노 바이러스, 그 위에 있는 성령 바이러스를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함께 하셔서 스가랴서 2장 28, 스가랴서에 있습니다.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될 수 있다고 스가랴 선지가 예수님 나시기 전 몇백 년 전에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우리 한번 같이 찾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핵심은 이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 예수 밖에서 방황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헤매고 침체했었는데 예수 안으로 들어오면 달라진다. 누구든지 어느 교회든지 어느 나라든지 어느 기업이든지 예수 안으로 들어오면 달라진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라 그랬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교회, 새로운 사회입니다. New being, new being, 새로운 존재. 예수 안에 있으면 옛날의 껍질, 좌절, 그런 답보 상태를 벗어나서 새로워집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지 않느냐. 여러분, 2022년으로 한 해가 지나가면서 우리의 상처받은 거, 못난 거, 원망하던 거 다 보내버리고 2023년 새해부터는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런 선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런 new being, 새로운 발상, 새로운 신앙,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2023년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난 연말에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2023년에는 굉장히 중요한 해가 될 것이다. 우리나라로서나 신강두레 교회로서나 내 개인으로서도 2023년에는 최고의 해가 될 것이다. 나는 그런 기도 중에 확신을 얻었습니다. 나는 이제 금년에 생각합니다. 내 평생에 2023년이 최고의 해가 될 것이다. 최고의 해, 성령님의 도와심으로 N 바이러스를 넘어서는 성령 바이러스로 영적 에너지가 우리 중에 머물러서 우리로 하여금 일어서게 하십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60장 1절 찾겠습니다. 이사야서 60장 1절. 우리가 새해를 맞으면서 첫 주에 예배 드리는 우리에게 성령께서 이사야서 60장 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도전하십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마음을 열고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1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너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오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영어 성경에는 rise up, 일어나라, be shine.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냐? 하나님의 영광이 너 위에 임하여 있다.
성령의 능력이 너 위에 임하여 있다. 너에게 사명을 주시고 힘을 주시고 추진할 수 있는 에너지를 주시고 일어나서 빛을 발하는 해가 될 것이다. 그리고 60장 15절입니다. 15절 말씀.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우리나라가 그렇지 않습니까? 100년 전에 일본에 총 한 방 쓰지 않고 그냥 꽥소리 못하고 일본의 종이 됐습니다. 해방된 뒤에 남북이 갈라져서 6.25 전쟁에 엄청난 비극을 겪었습니다. 아직도 북한 땅은 그 숭악한 김정은 정권 밑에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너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너게로 가는 자가 없었으나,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는 지금부터 달라진다. 영어 성경에는 from now on, 지금부터는 달라진다. 옛날에는 이렇게 침체되고 비실비실하고 제구실 못했는데 지금부터 달라진다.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라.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2023년을 맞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 신강두레의 가족들 각 심령 각 가정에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받아서 큰 꿈을 꾸고 어깨를 펴고 힘을 다해서 2023년을 우리 생애에, 우리 역사에 가장 위대한 해, 가장 놀라운 해, 크게 일어서는 해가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나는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는 다른 나라는 잘 모릅니다. 한국은 교회가 희망입니다. 한국은 예수님이 정답입니다. 예수 믿어야 잘 됩니다. 예수 믿어서 100년 역사에 에누 바이러스가 역사해가지고 성령 바이러스가 역사해서 완전히 일본한테 총 한 방 쏘지 않고 망했던 나라가 이만큼 일어섰습니다. 이제부터 새로운 미래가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 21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광야에서 아주 떼죽음을 당하게 됐습니다. 민수기 21장에 그래서 모두 백성들이 울고 불고 아이고 망했네 망했네 야단 났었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복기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 다 망하게 하실랍니까? 민수기 21장 4절입니다. 21장 4절 말씀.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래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차라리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자. 우리가 죽을 자리가 없어서 광야에 나와서 죽느냐 울고 불고 야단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판의 채찍을 보내십니다. 6절입니다. 6절. 하나님의 진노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다른 글에서는 하루에 2만 명이 죽었다 합니다. 불뱀, 그 시나이 반도에 모래에 몸을 딱 묶고 머리만 들고 있다가 지나가면 꽉 물면은 20초 안에 신경마비로 거품 뿜고 죽는 거의 불뱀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군 동원하듯이 전부 불뱀을 동원해가지고 이 의리 없고 이거 싸가지 없는 백성들 물어라. 마구 집집마다 초상이 나고 야단 났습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복 기도했습니다. 이 백성 버리실랍니까? 여러분, 우리 2023년에는 우리가 나라 위해서, 북한 동포 위해서, 우리가 한국 교회 위해서 중복 기도하는 해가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모세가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8절입니다. 8절. 민수기 21장 8절. 옛날에 지나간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이 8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께 이르시되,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습니다. 불뱀을 만들어 짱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불뱀을 만들어 짱대, 나무 큰 짱대 위에 구리로 놋쇠로 뱀을 만들어서 짱대 끝에 달아라. 그래서 9절입니다. 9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짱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광야에서 백성들이 다 죽게 됐을 때에 불뱀에 물려서 여지없이 죽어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처방을 주셨습니다. 우리 상식으로는, 과학적으로는, 합리적으로는 해석이 안 되는 길을 주셨습니다.
구리로 뱀을 만들어라. 나무 짱대 달아서 백성들에게 선포해라. 누구든지 뱀에게 물려 죽는 사람마다 짱대 끝에 구리뱀을 쳐다봐라. 그러면 살게 된다. 모세가 그렇게 했더니 뱀에 물린 사람들마다 짱대 위에 구리뱀 쳐다보고 다 해독해서 살았습니다. 그걸 안 믿은 사람들은 그 자리에 죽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짱대 위에 구리뱀이 뭐입니까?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예수님께서 짱대 위에 구리뱀이 뭐이다? 예수님이 직접 설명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낙심하고 죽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지시하신 짱대 위에 구리뱀, 그게 우리에게 지금 뭡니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대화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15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광야에서 구리뱀, 짱대 위에 달린 구리뱀은 누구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십니다. 광야에서 불뱀에 죽게 된 자마다 짱대 위에 구리뱀 쳐다보면 살지 않았느냐? 십자가에 달린 나 예수를 쳐다봐라. 예수가 대답이다. 나를 쳐다보는 자는 생명을 얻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된다. 바로 짱대 위에 구리뱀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나라 문제, 가정 문제, 기업 문제, 모든 문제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응답입니다. 그게 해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한 2023년에 승리하는 해가 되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온 성도들이 짱대 위에 달린 구리뱀 이스라엘 백성들을 쳐다보고 살았듯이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우리가 살 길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라도 교회도 개인도 십자가의 예수님을 통해서 살 길을 찾게 되는 위대한 역사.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영원한 복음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작은 복음이라고 그럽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2023년 첫 주를 맞아서 바로 이 말씀을 확실히 붙들고 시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 얻게 된다. 여러분, 사도행전 3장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성령 오순절 성령 충만이 임해가지고 사도 바울이 전도대가 예루살렘 시내에 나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그렇게 참 전도 설교를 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역사 임해서 2장에서 성령 받은 사도들이 아주 담대하게 설교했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3장 1절입니다. 3장 1절 말씀. 바울 사도 베드로 전도대가 예루살렘 성전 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올라갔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제9시는 우리 시계로는 오후 3시입니다. 오후 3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오순절 성령 충만받은 베드로 전도대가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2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나면서 걸어보지 못한 앉은뱅이입니다. 선천성 장애자입니다. 평생 걸어보지 못한 장애자가 미문 곁에서 구걸하고 살아갑니다. 그때는 복지도 없었고 무슨 대책이 없으니까 미문 앞에 앉아가지고 한 푼 주십시오 하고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3절 말씀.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4절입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베드로가 그 나면서 앉은뱅이 보고 필이 꽂혔습니다. 나를 보시오. 그러니까 그 앉은뱅이가 돈 한 푼 줄라는가 해서 10,000원이나 5,000원이나 줄까 해서 쳐다봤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뭘 줬습니까? 그때 그 앉은뱅이에게 베드로가 줬던 것, 그것을 우리 신강두레교회는 이 경기도 북부 지역에 우리 이웃들에게, 저 의정부에서 포천 사이에 주민들에게 그걸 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한국 교회는 우리 시대에 이 백성들에게 이걸 줄 수 있어야 됩니다. 5절 말씀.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돈 한 푼 줄란가 해서 쳐다봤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뭘 줬습니까? 3장 6절입니다. 예수님 때나 지금까지 앞으로도 예수님 계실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항상 사도행전 3장 6절을 그 시대 그 땅의 백성들에게 줄 수 있어야 됩니다. 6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줍니다. 여러분, 교회가 현찰을 가지고 갈라주는 데가 아니지요. 은이나 금으로 갈라주고 돕는 데가 아닙니다. 때로는 교회가 구제도 하고 복지도 하고 다 하지만은 그러나 교회 본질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이 백성들에게 그 시대를 향해서 줄 수 있는 핵심은 뭡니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그가 뭐라 그랬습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교회가 가진 거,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을 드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시오 하고, 7절 말씀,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성전으로 들어가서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신광두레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걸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베드로가 이르기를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으로 드립니다. 교회가 가진 것으로 드립니다. 베드로 때부터 지금까지 앞으로도 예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까지 교회가 가진 건 뭡니까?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교회가 가진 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생명이신 이름으로, 존귀하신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하니까 심령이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역사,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우리 신광두레교회 제단으로부터 울려 퍼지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사회학자들은 그걸 N 바이러스라 그럽니다. N 바이러스가 문제가 아닙니다. 성령 바이러스가 성령의 능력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젊은이도 늙은이도 어린이도 북한 땅도 남한 땅도 심령 심령마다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하나님을 찬미하는 역사, 구원 역사를 일으키는 우리 두레 신광교회 영적인 제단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2023년을 시작해서 첫 주부터 10월 마지막, 12월 마지막 주까지 우리가 가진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